어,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진노의 날 보좌 앞에 설 자. 그래서 칠 장은 인치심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어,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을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상징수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진 천사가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에게 큰 소리로 외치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칠 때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치지 말라. 인침을 받은 자의 수는 이스라엘의 자손의 지파마다 만 이천 명, 모두 십사만 사천 명. 자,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칠 절은 흰옷 입은 무리의 경배와 찬양. 요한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큰 무리를 봅니다. 그들의 흰 옷을 입고 보좌 앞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송하니 모든 천사가 엎드려 경배합니다. 큰 환난에서 나오는 흰옷 입은 자들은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은 이들이죠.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겁니다. 아멘. 자, 오늘, 오늘 십이월 삼일 화요일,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일곱째 봉인과 금향로, 그리고 나팔 소리죠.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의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일곱 인을 떼실 때 한 천사가 성도의 기도가 담긴 금향로를 제단에 드립니다. 일곱 천사가 차례로 나팔을 부니 첫째 나팔로 땅 삼분의 일이 불타고 둘째 나팔로 바다 생물 삼분의 일이 죽고 셋째 나팔로 물 삼분의 일이 쓴 물이 되니 되고 넷째 나팔로 해와 달과 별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집니다. 자, 오늘 본문 역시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되지요. 일 절부터 오 절, 육 절부터 십삼 절. 자, 일 절부터 오 절의 소주제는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육 절부터 십삼 절은 첫째 나팔 심판에서 넷째 나팔 심판까지. 자, 일곱째 인 기사에는 재앙에 대한 내용이 없고 일곱 나팔 심판이 예고됩니다. 약 반 시간 동안 하늘에 무서울 정도로 고요함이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자, 이게 어떤 상태인지 사실 우리가 예측하기 쉽지 않죠.
무서울 정도로, 하늘에 무서울 정도로 고요함이 있다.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이 임하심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런 것처럼 이제 보이는 거죠. 하나님 앞에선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이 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심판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심판의 주관자이시죠. 일곱 나팔 심판이 시작되기 전 성도의 기도를 언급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자, 삼 절과 사 절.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아멘. 향연이 무엇과 함께? 향연이 무엇과 함께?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구약에서 분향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상징합니다. 성막 향단에서는 늘 언제나 향연이 하나님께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 시편 저자는 자신의 기도를 향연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이미지를 다시 끄집어내서 기도가 천사의 손에 모아져서 천사의 손에 모아져서 향연과 함께 하나님께 상달되는 그런 모습을 말하자면 그려주고 있는 거죠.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하게 해주는데, 첫 번째는 뭐냐? 기도는 분향같이 마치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와 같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안 된다? 중단되면 안 된다. 그치면 안 된다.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증언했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계속 기도만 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자세를 항상 하나님께 향하여 있으라. 이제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와 같기 때문에 중단되면 안 된다. 기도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을 위한 것이기 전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일종의 제사와 같은 겁니다. 일종의 예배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방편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죠? 성례, 성찬과 세례와 성찬이잖아요. 여기 기도가 있잖아요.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어, 방편으로. 그만큼 기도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두 번째로 어, 무엇을 또 우리가 되새길 수 있게 도와주냐? 기도는 절대 헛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께 어떻게 된다? 전달된다. 전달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에요? 들어주신다. 의심과 불안을 떨쳐버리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들어주실까? 아, 이거 기도 들어주시면 안 들어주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하지요. 하지만 여기서 모든 기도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들어주시는 것은 아니시죠. 어, 우리의 개인적인 어떤 욕심이나 욕망이나 아니면 심지어 다른 사람을 해하기 위한 기도라든지 이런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정말 성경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 단 바로 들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분의 때에 맞게 반드시 언젠가 들어주시니까 우리는 쉬지 말고 인내하면서 기도해야 한다. 자, 성도의 기도는 무엇처럼? 향연처럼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갑니다. 천사는 많은 향과 함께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립니다. 다 같이 성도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온 세상을 움직이는 강력한 권세와 능력이 기도에서 나옵니다. 아멘. 자, 질문 또 묵상. 기도의 능력을 생각할 때 나는 기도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두 번째 육 절부터 십삼 절 소주제는 첫째 나팔 심판에서 넷째 나팔 심판까지. 일곱 나팔 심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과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는 출애굽 당시 애굽 신들에게 내린 재앙을 반복해서 재현함으로써 당대에 만연하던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심판은 하나님이 만물의 주권자요 만물의 통치자이심을 잘 드러내지요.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 심판 대상은 각각 무엇이었습니까? 땅, 바다, 강, 그리고 해와 달과 별. 한마디로 말해서 피조물, 자연이죠. 자, 육 절부터 어, 십이 절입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아멘. 자, 십일 절에 보면은 어, 이 생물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오죠. 십일 절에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쓴쑥이 되매. 자, 쓴쑥, 쓴, 쓴쑥. 쑥은 독은 없지만 그 쓴맛 때문에 사람들이 이 쑥이 들어있는 물을 마시지는 못합니다. 구약에서 쑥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고통, 고난, 혹은 하나님을 떠난 상태, 이것을 쑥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면은 또 어떤 그 생물이 나와요? 독수리가 나오죠. 독수리. 독수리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날아다니는 짐승의 뭐 대표라고 어, 할 수 있죠. 오늘 말씀에서는요, 이 독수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어, 그 사자의 역할을 하지요. 또 그 자체로 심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어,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의 거주지, 생존 수단, 생존 공간을 모두 어떻게 하신다? 심판하신다. 이 심판의 창끝은 누구에게 향합니까? 결국 인간들, 특히 누구에게? 죄인에게 향합니다. 자연 만물이 파괴되면 인간은 더는 생존할 수 없죠. 살아갈 수 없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현재 거주하는 이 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성도가 영원히 거주할 곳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아멘. 뭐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어, 그곳이 어디냐 궁금하기도 하지만 어딘 곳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께서 뭐, 뭐 뜻대로 이 지구에서 다시 하실지, 아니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곳 새 하늘과 새 땅을 그렇게 이루, 이루어 가실지, 아니면 그대로 하나님 나라에서 가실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은 뭐냐? 여기에서 우리가 영원히 머물 것은 아니다 하는 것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인간 생존을 위협하는 재앙을 만날 때 내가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 그렇게 희망적이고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보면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너무나 풍성한 세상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 주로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좀 연세들이 많은 분들 계신데 한번 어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이 안 가는 세상 아닙니까 지금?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은 어, 그야말로 진짜 돈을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 부유하면 잘 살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래요. 그러면 잘 사는 줄 몰라요. 예, 우리가 적어도 웬만하면 다 아파트에서 살고 편하게 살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과연 잘 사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때 그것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개념이 아니란 말이죠. 세상은 점점 더 돈, 돈, 돈 하게 될 거예요. 맘몬신을 섬깁니다. 맘몬신을 섬긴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떠나는 것을 의미하죠. 심지어 하나님 믿는 사람들조차도 너무 이 편리함에 익숙해서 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에 에, 그렇게 에, 충분하지 않은 삶을 가-, 살아갈 가능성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말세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제 사탄은 더욱더 기승을 부려서 어찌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일에 다양한 방법으로 방해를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무서운 세상이 올 수도 있음을 여러분이 항상 염두에 두시고, 어, 우리는, 어, 웬만한 나이가 된 우리는 이제 곧 기쁘게 하나님 앞에 갈 건데, 이제 우리의 후배들, 우리 믿음의 후배들, 우리의 자손들이 살아갈 이 땅에서 주님 오기 전까지 우리 아이들이 믿음 생활 잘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잖아요. 우리 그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 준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란 말이에요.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아, 내 기도 하나가 뭐가 중요하겠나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우리의 각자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 상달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변개하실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기도, 성도들의 기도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 생존을 위협하는 재앙을 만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또 묵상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에 대한 성도의 탄원을 들으시고 이 악한 세상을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금향로로 성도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공의로운 심판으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탄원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주 만물을 주관하셔서 공의롭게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정의도 또 공의도 사라지고 모든 것들이 굽어지잖아요. 요즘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재판도 굽어지고 판사들도 그렇고 뭐 그냥 정상적이지 않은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리고 때로 성도들이 핍박받기도 하죠. 결국에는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아, 사탄이 승리하나 보다, 악이 승리하나 보다 이렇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참 이해되지 않는다. 너무 답답하다. 하나님 왜, 왜 이렇게 그냥 간과하시는 거지? 왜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고 누구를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는 탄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주를 흔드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세 번째, 철저히 심판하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악을 심판하십니다. 아무리 거대한 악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철저히 심판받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뭐 해야 합니까? 여러분이 하실 일, 저, 제와 여러분이 하실 일 무엇이에요? 기도하는 일이다.
기도하는 일이다. 자, 바운주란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시작. 성도들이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해서 기도할 때 이 땅에 거룩한 대변혁이 일어난다. 아멘. 근데 여기서 여러분 오해하시지 마십시오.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큰 소리를 내던 작은 소리로 하던 묵상으로 하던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마음을 합쳐서 기도하는 것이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 거룩한 대변혁이 일어난다. 아멘. 한 절 묵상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향기입니다. 순교한 영혼들이 아래에 있는 제단 곁에서 천사가 성도의 기도를 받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의 기도가 순교자의 기도와 같다는 의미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순교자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향은 희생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이 향에 성도의 기도가 더해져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성도의 기도는 간절한 외침과 더불어 희생과 헌신이 더해진 기도여야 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저희의 기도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가 성도의 놀라운 특권과 책임임을 기억하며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마지막 날에 결국 사라져버릴 이 땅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 오늘 주신 말씀 중심으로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사랑하는 한빛전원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에, 오늘 다섯 시부터 내일 오전까지 어, 저와 우리 장로님들 다섯 분 함께 모여서 이제 정책, 정책 당회를 하게 됩니다. 이제 한 해 마무리하고, 어, 내년 준비를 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당회니까 여러분 관심 가지고 위해서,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정치인들, 어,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어, 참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laughs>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인데, 예, 이 사람들은 이 국민의 종이거든요. 예, 이제 아니할 말로 국민이 내는 그 세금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국민을 위해서 일할 사람들이 지금 너무 자신을 위해서 지금 왜 저러고 있는지 이게 납득이 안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지금 이 땅에 펼쳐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공의롭고 정의롭게 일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그 마음만 먹으시면 이거 어떤 일이 벌어지면 왜 이렇게 까부는지 모르겠어요, 인간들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좀 시간을 주시고 그들이 돌아오고 신을 그들 말대로 하면 하나님이 아닌 일반 신이라고 할지라도 뭐 신에게 하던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하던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국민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기타 아, 여러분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